잠깐!
오, 누가 이기나 볼까? 윤하가 빨간색인가?
예!
오, 하나 더.
염색도 있어!
윤하 주황색?
노란색도 있다!
어, 어, 보자. 누가 제일 남다. 오, 누가 이길까요? 에이? 왜 치고 그래?
<laughs> 야!
이제 뭐 하는 거야?
야, 반칙하지 마!
아, 정, 어, 정정당당해야지. 그거 반칙이야, 윤하야. 다시. 반칙하면 지는 거야. 알았지? 아직, 아직 동시에 해야 되는데. 오케이. 자, 다음. 다음 선수.
야!
에헤이, 그거 잡고 해야지. 보라색 판을 잡고 해야 돼.
아, 진짜. 너 때문에 팩이 다 죽었잖아.
다시, 다시, 다시. 보라색 판을 잡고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 혼자씩.
보라색 판 잡고 해야 돼. 보라색 판 잡고. 자, 다음, 다음 선수 준비. 아직 출동시키지 마. 같이 동시에. 보라색 판 잡고. 하나, 둘, 셋. 좋아. 이제 반칙하지 마. 가면 돼. 또 만져. 또, 어, 넘어진 애는 빼. 기다려, 기다려. 아니, 아니, 빼. 윤하 하지 마. 다 끝날 때까지 나와. 저 뾰족한 것도 빼야지. 어, 노란색 끝났고. 이제 마지막 남은. 이거는 민준이가 이겼어. 왜냐하면 윤하가 반칙했어. 저 뾰족하게 나온 거가 들어가가지고 거기 부딪혔어, 아까. 민준아, 동시에 출발해야지. 다시 다 나와. 다시 다 나와. 정정당당하게 하는 법을 배워야겠군. 자, 준비했어요. 보라색 잡아, 윤하야. 판 잡고.
이,
시작! 오케이.
진짜 나빠네.
자, 다음 선수. 준비. 하나. 아, 민준아. 이모가 동시에 하면 그때 해야지. 이거.
아니, 윤하가 한, 한 개가 죽었어.
윤하가 뭐. 아니, 그건 상관없지. 동시에 출발했잖아, 이모가. 준비, 시작! 에, 다시, 다시.
아,
뛰고. 윤하 한번 다시 해봐. 민준아, 아직 하지 말아봐. 윤하 한번 하는 거 보자. 하나, 둘, 셋. 어, 됐다. 그래, 그렇게. 오케이. 어, 와! 방금 봤어? 튕기는 거? 오, 오, 와우.
노란색 제일 센 것 같은데? 노란색 먼저 돌려보자.
다시.
미, 야, 팩이 한 개 빼!
어, 하나만.
나,
준비, 시작. 오, 오. 야, 이제 다른 거 아직 끼어들지 말고 두 개만 한번 볼까?
이모, 돌 때 얼굴 표정이 안 보여.
응. 아, 그건, 아, 얼굴이었어?
응.
아, 그래? 얼굴 표정이 보여?
자, 봐봐.
아, 그러네. 얼굴 표정이 있네. 맞아. 돌 때는 도는 속도가 빨라서 얼굴이 안 보이지? 맞아.
근데 다 얼굴이, 아니?
응. 똑같은 표정이야?
얼굴이 달라.
그래?
윤하 거 봐봐.
봐봐.
메롱하고 있어.
그래? 봐봐.
네.
아, 아, 윤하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래?
야, 보여줘봐. 여기, 메로.
모두 표정이 다르구나.
메로.
윤하야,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야, 빨리 하자.
아, 표정이 다 다르구나.
준비. 준비.
자, 준비해. 준비. 정정당당하게 보라색 판을 잡고 하는 거야. 준비됐어? 보라색 판 잡고 시작! 어! <laughs> 다시 다시. 왜 저렇게 된 거야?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됐어? 안 껴서 그래? 다시 껴봐. 잘. 어떻게 하면 저렇게 안 나가는 거야? 자, 잘 끼고. 아, 그렇게 올리고 하는 거야? 아직 아직 윤하야 동시에 해야지. 준비. 준비하세요. 준비. 시작!
자, 딱.
좋아, 좋아, 좋아. 자, 다음 선수 준비. 준비하세요. 다음 선수 준비요. 시작! 오케이.
하나.
만지지 마. 이제 들어가지 마. 어! 어! 초록색이랑 주황색.
내, 내가 주황색.
어, 이번엔 주황색 이겼다. 다시.
일 대 일인가?
어, 일 대일이 아까 민준이가 한번 이겼고 이번에 윤하가 이겼어. 보자. 준비. 저거 빨간색 꺼내요. 빨간색 팽이 빼주세요. 자, 준비. 윤하야, 초록, 저거 보라색 판 잡고 움직이지 않게 보라색 판 잡아야 돼. 시작! 어, 다시.
어.
어, 다시.
내가.
다시 준비해. 이거 왜 엄마한테 줘?
엄마.
준비하세요.
이모, 봐봐.
어? 기다려, 이모 이거 찍고 있어.
나 이거, 나 이거 준비.
준비, 시, 시, 보라색 잡아, 윤하야, 보라색. 시작!
시작. 아이.
오! 이번엔 둘만 해볼까?
응.
좋아. 기다려, 기다려. 만지지 마. 보라색 판도 만지지 말고. 윤하야, 그거 넣지 마. 뾰족하게 나오면 그거 방해돼. 어! 어, 이번엔 연두색이 조금 늦게 떨어졌어. 좋아, 준비해. 자, 다음.